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벌써 칠월 둘째 주예요. 아, 이제는 너무너무 더워요. 그쵸, 친구들? 자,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다해 생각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친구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전도사님과 함께 나 기도할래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찬양하도록 할게요. 준비, Ready, go!
죄로 깜깜했던 세상 환하게 밝히신 예수님, 세상의 희망이 되어주셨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어두운 세상 밝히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할까? 희망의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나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기도하는 믿음의 어린이 될래요.
어린이 될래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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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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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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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이 시간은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사도신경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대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위해 대표로 기도해 주실 선생님은 타가 삼 부를 섬기시는 김병수 선생님이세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기도해 주세요. 기도손, 기도눈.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아이들이 예배의 자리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지난 일주일 동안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과 기도 더욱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로, 코로나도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 사십일 년을 축복하신 하나님, 앞으로 이 사역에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원로 목사님 영과 육이 예전보다 더욱 건강하게 해주시고 담임 목사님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앞으로 다가올 세대와 세상을 향하여 독수리 날개치듯 차고 올라가는 목회 사역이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 유치학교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한 명 한 명이 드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 꼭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유치학교를 통해서 자라나는 주의 자녀들이 끝까지 믿음 잘 지켜서 이 땅에 빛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만 영광 되길 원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권예찬 전도사님께 성령이 충만하게 해주셔서 말씀이 우리 아이들 마음에 꼭꼭 심겨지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를 대표하여서 타가 삼 부에 박하은 어린이 가정이 씩씩하게 봉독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벌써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벌써 일 년의 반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예달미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말씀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됐나요? Ready, go! 저기 보세요. 베드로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그때 성전 문 앞에서 한 사람을 보았어요. 저 사람은 태어나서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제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좀 주세요. 돈이 있다면 돈도 좀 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친구들, 어려운 사람을 도와준 적 있나요? 어려운 사람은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 도와주는 우리 그런 마음을 가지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자, 저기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가 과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도와줬을까요? 안 도와줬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도 물론 예수님처럼 도와주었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먹을 것이나 입을 것, 그리고 돈을 주지 않았어요. 대신 돈보다 더 귀한 것을 전해주었어요. 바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 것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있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줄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와, 내가 걸을 수 있다니, 뛸 수도 있다니. 야호! 하나님 감사합니다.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머, 저 사람 성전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도 한번 가볼까요?
사람들은 놀라며 성전 안으로 베드로를 따라 들어갔어요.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에 두 귀를 기울였어요. 베드로가 말했어요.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된 것이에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어요. 우리는 그 일을 똑똑히 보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게 지혜를 주세요. 베드로는 더욱 힘을 내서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며 힘차게 예수님을 전하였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하였어요. 또 베드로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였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기를 바라요. 자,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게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거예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언제 어디서나 어느 곳에서나 항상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우리 예달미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베드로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가 되겠어요. 우리가 친구들에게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들에게는 예수님이 전부이며 모든 것이 되세요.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해요 하고 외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 건데요. 주기도문 후에는 암송 영상을 틀어줄 거예요. 우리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뚝딱뚝딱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하나님의 꿈을 향해 힘껏 한번 달려봐요. 내 꿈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위해 달려봐요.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달려봐 달려봐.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달려봐 달려봐. 하나님의 꿈을 향해 힘껏 한번 달려봐. 내 꿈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위해 달려봐요. 믿음 아이는 꿈이 있어요. 꿈이 있는 아이는 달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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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봐.